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없었느니라.
아멘. 사기를 당하는 이유 중에는요, 단시간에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수법이 더 교묘해지는 것도 사기를 당하는 이유이긴 하지만 욕심 때문에 흐려진 판단력이 사기를 당하는 근본 원인이지요. 이스라엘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치자 두려움을 느낀 모압 왕 발락은 주술사 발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그러나 발락은 포기하지 않고 더 많은 보상을 약속하며 발람을 다시 불렀고, 발람은 욕심을 따르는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를 본 나귀가 입을 열어 사람의 말을 하는 초유의 일이 벌어지죠.
욕심에 눈이 멀게 되면 누가 봐도 이상한 것이 이상하게 여겨지지 않고 누가 들어도 거짓말인데도 쉽게 속아 넘어가지요. 발람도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나귀도 본 하나님의 사자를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나귀의 입을 여시면서까지 불의의 삯을 따라 길을 떠난 발람을 깨우치기를 원하셨죠. 어떤 행동을 취하기에 앞서 우리 자신에게 어떤 질문을 해야 할지를 본문을 묵상하며 깨닫기를 원합니다. 발락은 발람이 그의 요청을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더 유력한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 발람을 회유하려 합니다. 원하는 것을 다 들어줄 테니 와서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간곡하게 부탁하지요. 더 높고 더 많은 힘은 예나 지금이나 큰 위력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발락은 더 많은 보상, 곧 높은 지위와 권력을 주겠다고 약속하며 발람을 유혹하지요. 발람은 놀랍게도 발락의 신하들에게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라면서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그러면서 발람은 하나님이 다른 말씀을 주시기를 기대하면서 하룻밤을 기다렸습니다. 참된 믿음의 결단처럼 보이는 이 발람의 태도이지만 십구 절에서는 이것이 철저히 계산된 위선적 대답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을 하룻밤 더 유숙하게 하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 알아보겠다고 하기 때문이죠. 즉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한 번 더 생각해 보겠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몸값을 더 높이려는 그런 욕심이 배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엄청난 보상을 허무하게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앞선 요청에는 하나님이 발람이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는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그가 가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말씀만을 전해야 된다라는 조건을 붙이셨습니다. 우리도 더 좋은 조건과 보상을 약속받을 때 마음이 쉽게 움직입니다. 발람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같지만 사실상 자기의 욕심을, 자기의 정욕을 정당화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자신에 있는 동기를 진지하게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럴듯한 변명으로 자기까지 속이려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요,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는 것 때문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유혹은 사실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욕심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발람은 발락이 금은보화를 다 내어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다 말했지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더 하실지 알아보겠다며 여지를 남겼는데요. 이런 모습은 발람이 철저히 이중적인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겉으로는 영험한 존재인 척했으나 그의 내면은 탐욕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죠. 자기는 금은보화에 흔들릴 사람이 아니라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금은보화를 갈망하며 하나님이 이번에는 다른 말씀을 하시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고 그 뜻에 합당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욕심이 차 있을 때 내 욕망을 하나님의 것으로 착각할 수 있고 하나님의 것인 양 위선으로 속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교 지도자들이야말로 이런 영적인 착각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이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권세를 계속 침해하는 예수님을 제거하고 싶었을 뿐이죠. 우리는 어떤 일이든 우리의 이기적인 욕심과 욕망을 따라 결정하지는 않았는지 깊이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비춰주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정직한 성찰 속에서 기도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발람이 길을 떠나자 하나님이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시죠. 그러나 발람은 여호와의 사자를 보지 못했습니다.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피하기 위해 길에서 벗어나자 발람은 세 번이나 나귀를 때려 길을 바로잡고자 하죠. 하나님이 나귀의 입을 열어주셨고 나귀는 발람에게 무엇 때문에 나를 세 번이나 때립니까? 라고 항의합니다. 그러자 발람은 자기에게 거역했기 때문에 때렸고 칼이 있었다면 죽였을 것이라고 분노하며 말하지요. 나귀는 자신이 평생 이렇게 주인을 대한 적이 있는지 되물으면서 지금의 상황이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나귀가 발람을 가르치는 기가 막힌 상황이죠. 성경은 종종 나귀와 같은 짐승을 고집이 세고 어리석은 동물로 묘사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나귀가 발람보다 훨씬 더 지혜롭습니다. 발람과 나귀의 대화를 보면 이렇게 해서라도 목이 곧은 자를 깨우치시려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환경을 통해, 때로는 사람들의 조언을 통해 우리를 막기도 하시죠. 하지만 우리가 발람처럼 욕심에 사로잡히면 고집을 부리며 끝까지 어리석은 길을 가려고 합니다. 나귀가 입을 여는 지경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내려놓아야 하겠습니다. 발람이 엄청난 보상을 약속한 발락의 요청에 즉각 따라 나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말씀을 듣고 떠난 것이 뭐가 큰 문제냐라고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발람이 나귀를 타고 고관을 따라 길을 떠나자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듣고 길을 떠난 발람에게 진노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의 사자가 길에 서 있는 모습을 나귀가 보았는데 그는 유명한 주술사임에도 전혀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욕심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태라면 엄청난 보상을 받기 위해 어떤 일이라도 벌일 수 있었기에 하나님은 나귀의 입을 열어서 발람의 진행을 가로막고 그를 책망하신 거죠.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을 하나님이 허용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기에 발락의 고관들이 다시 왔을 때 지체 없이 거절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발람은 내심 그 기회를 붙잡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 그에게 경고하신 겁니다. 욕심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게 합니다. 발람이 하나님의 사자를 보지 못한 것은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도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면 마땅히 보아야 할 영적 진리를 보지 못하게 되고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됩니다. 신앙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우리의 발걸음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될 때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순종할 마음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을 다짐하며 주님의 뜻을 묻는 것이 올바른 선택의 지름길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 앞에서 자신의 마음에 있는 동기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태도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는 않았는지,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욕심에 사로잡혀 내 생각을 정당화하거나 스스로를 속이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합니다. 과연 하나님께 순종할 마음이 있는지, 이기적인 욕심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진지하게 분별했는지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환경과 사람을 통해 말씀하실 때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고 겸손히 귀 기울이십시오. 우리가 바른 태도로 주님의 뜻을 구할 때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시고 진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발람의 길을 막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우리도 발람처럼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나님이 하신 대로 한다고 하면서도 속으로는 내 욕심을 따라, 내 정욕을 따라, 내 감정을 따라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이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내 감정이, 내 욕심이, 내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며 그것이 옳은 것이라 여기며 발람과 같이 나귀를 타고 나의 길을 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런 우리의 길을 막으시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 발람과 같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 이 말씀 통해 성령의 감동으로 내가 어느 길을 가며 어디에 머물러야 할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내 성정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울지라도 내 정욕과 세상의 유혹이 나를 덮친다 할지라도 그 말씀의 길에 올곧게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